자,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공지 드린 대로 팀 자랑 콘테스트 제1회에 잠보 이제 팀 자랑 콘테스트를 좀 개최를 할까 합니다. 이제 이거 말고 앞으로도 다양한 콘테스트 진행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보상 같은 거 많이 드리려고 하니까 많이 많이 좀 참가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오늘 1화로 팀 자랑 콘테스트 과연 누구누구 팀이 가장 멋진가, 가장 감성 있는가, 이쁜가에 대해 가지고 조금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맨시티 단일. 오, 뭐야, 이쁜데? 올미페 맨시티 단일입니다. 일단 2천억으로 맞추셨고, 야, 이거 개 이쁜데? 챔스랑 이런 거 섞여가지고, 아니 생각보다 되게 이쁜데요 이거는 진짜? 그릴리시, 홀란, 마레즈, 귄도안 칠진, 수미의 로드리, 그리고 파토 덕배 오진까지, 그리고 칸셀루, 디아스, 스톤스, 워커도 7진, 에데르송 7진. 이거 개 이쁜데 이거는? 야, 이거 잘 짰다. 하나 아쉬운 거는 이제 홀란이, 아너블 홀란이 아닌 건 좀 아쉽긴 한데, 이거 잘 짰다 진짜. 그니까 홀란만 아너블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 주인공 좋습니다. 이제 제가 여기서 좀 일단 첫 번째로 제가 보고 괜찮다는 거를 이제 쭉 후보를 추릴 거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은 제가 이렇게 하트를 눌러 드릴 건데, 이분은 이제 그 투표할 때 후보에 들어갔다. 한 10분 정도 뽑은 다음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 10분 중에서 한 분을 이제 유튜브 투표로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과금으로 이렇게까지 해봤습니다. 오, 뭐야. 이분은 좀 여러 장이신데? 무과금이고, 이건 전 계정이고요. 진화장 사다가 망해서 새 계정 봤다고 단일팀을 많이 하는 편인데 예쁘게 봐주세요. 모두 무과금으로 했습니다. 일단 무과금으로 했다는 거에서 조금 중점적으로 봐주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AC 밀란, 첫 번째 AC 밀란인데 딱 반반 나눠가지고 데칼코마니로 이쁘게 맞췄는데? 야, 이것도 심지어 맞췄어? 야, 이거 좀 변태 아니야, 이거는? 근데 이쁘게 잘 맞추셨어요. 이거는 딱 토티 노미니로 해가지고 현역 라인 딱 미페 잡았고, 여기는 토티콘이죠. 작년 토티콘으로 해가지고 이제 또 밀란 선수들 딱 레전드 잡아줬고, 여기는 R202 선수들 동전 선수들로 이렇게 딱 맞춰줬다. 한 200억 정도 되는데, <laughs> 아니 변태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 이쁩니다. 좋아요. 자, 다음은 이제 독국 단일인데, 여기도 이제 상당히 이제 현역 선수들을 이쁘게 맞춰놨네요. 격수가 근데 마리오 고메스를 쓴 이유가 있으실까 혹시? 루디펠러가 이제 독국 단일 이제 비슷한 미패를 입고 있어가지고 그거 넣었으면 이뻤을 것 같은데, 요 친구 노이어랑 줄레는 이제 독국 미패 입고 있는 게 없어가지고 넣으신 것 같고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리고 토트넘 단일. 아, 이거는 미패는 못 맞추셨나 보다. 아, 이거는 주인분이 이제 미패까지 맞춰서 가기에는 성능도 너무 버려야 되고 돈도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지고 못하신 것 같은데, 야, 그래도 400억이나 되네. 무과금인데. 아, 이거 주인분 솔직히 위에 것까지 이뻤는데 이거 때문에 조금 감점이다. 이거는 솔직히. 아, 이거 너무 이뻤거든. 이거 두 개 너무 좋았는데 이분은 잠깐 보류하겠습니다. 이분 좀 잠깐 보류하는 걸로. 깔끔한 레알 단일. 오, 진짜 깔끔한데? 잠깐만, 이거 전부 다 일단 주인분이 오진으로 싹 다 맞추셨고, 여기는 이제 딱 레알 현역 선수로 이렇게 딱 둘러싸고 있고, 가운데에 이제 월드콘 레전드 딱 두 명 박혀있는. 이것도 잘 짰는데 여러분들? 그치? 이것도 이쁘지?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하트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잘 짰다 솔직히. 인정 인정. 자, 다음 무과금 오버롤 166 1200억 팀. 무과금으로, 오, 야, 8강도 있는데 열심히 하는 중. 플레이, 수박님이야. 아, 진짜 수박님 무과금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 무과금으로 이렇게 이쁘게 맞추셨고, 아, 격수들이 전부 양발이네. 야, 미드진도 두 명 양발이고, 키퍼가 체의 6진이구나. 테오에다가, 테오도 6진이네. 이거는 이제 무과금으로 할 수 있는 것 중에 좀 깔끔하게 맞춘 것 같은데, 이거는 좀 깔끔하게 맞춘 것 같아. 팀이 나쁘지 않은데? 그치, 그치. 레알 몰이 거의 100만원 가까이 썼는데 모리 팀보다 더 좋은데? 이건 진짜 무과금 솔직히 잘했다. 이 정도면은 잘 맞추신 것 같기 때문에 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VIP 4 꽁선수 단일인데 오버롤이 180이라고? 오, 뭐야? 뭐야, 10강, 야, 뭐야? 오로지 공짜 선수들로만 구성된 꽁 스쿼드입니다. 다음 목표는 형제 꽁피를로 꽁명지 꽁베컴 진화 대기 중 5진 이상 달성시 투입 예정입니다. 야, 이거는 진짜 인정이다. 얘네는 팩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전부 진화로 붙여야 되거든요. 전부로 진화로 붙이거나 아니면 특정 이벤트를 통해서 얻어야 되는데 VIP 4인데 인증까지 해주셨어. 와, 야, 이건 솔직히 인정. 이건 노력 때문에 인정. 이거는 진짜 개지린다. 이거는. 야, 호주 단일? 뭐야, 왜 두 개야 근데? 같은 분이 쓰신 것 같은데? 이걸로 볼까? 아, 호주 단일이라. 아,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 이거 솔직히 노력이 가상하긴 하지만, 뭔가 호주 단일은 카드 디자인이 안 이뻐. 아니, 이건 솔직히 카드 디자인이 안 이뻐가지고, 뭔가 색깔이 이쁜 파란색도 아니고 조금 이상해. 좀 뭔 파란색이야, 이거. 별로야. <laughs> 아, 너무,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내 주관이 조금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 아, 20억으로 근데 잘 짜셨긴 하지만, 아, 이거는 조금 아쉽다. 이거는 조금 아쉽다. 무과금 꿀팁 팀? 아.
<laughs> 다음 AC 밀란 단일입니다. AC 밀란 단일 많이, 오, 야, 이거는 좀 강력한데, 이거는? 이거는 뭔가 좀 괜찮다. 내가 바라던 밀란 단일의 약간 그런 모습이랑 요 사이드에 별이 있는 것도 좀 괜찮은 것 같고 월드콘이 맞춰준 것도 되게 이쁜 것 같은데요. 야, 이건 인정. 오케이, 이건 인정하겠습니다. 이거 이쁘다. 이렇게 이건 인정. 아, 모리코구나. 아, 근데 야, 솔직히 독국 단일은 내가 전에 리뷰한 분 계정이 훨씬 이뻐가지고. 야, 근데 이거 왜 411 와이드 쓰는 거야? narrow 쓴 게 훨씬 좋은데. 감점. 독일 단일입니다. 오! 이거 전에 나한테 리뷰 맡기신 분 아닌가? 야, 그래, 솔직히 독일 단일이면 이래야지. 이게 진짜 독국 단일이지, 솔직히. 딱 이쁘잖아, 이거. 이거 이쁘다. 그치. 잠보 유튜브 출연한 독일 단일 유저 계정 근황 하베르 죽진을 토마스 뮬러 6진 바꾸셨고, 아, 댓글 보셨구나. 위디고 5진을 6진으로, 콜로 5진을 6진으로, 그리고 오버롤을 168에서 170으로 올랐다. 개쌉 인정. 인정받고 인정, 이거 솔직히. 21 스쿼드. 20일 만에 도대체 얼마를 쓰신 거죠? 이게 21 스쿼드라고? <laughs> 21 스쿼드라고 이게? 비실인데 1조, 20일 만에 1조, 알나스르드의 비에이라, 굴리드 7진? 오케이, 야, 이거 인정받고 인정. 솔직히, 야, 20일 만에 이 정도면은, 이건 주인분의 노력도 노력이지만 상당한 이제 그 지갑에 이제 힘이 들어갔을 것 같거든요. 개지린다. 한번 종료를 할게요, 여러분들. 과연 결과는? 자, 쭉 보시면은 2표, 2표, 21 스쿼드가 5표, 맨시티가 네, 뭐야? 야, 21 스쿼드가 이겼는데? 21 스쿼드가 5표로 이겼는데요? 오, 이건 의외인데? 다른 단일팀도 많았는데, 뭔가 20일 만에 그런 어마어마한 팀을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뭔가 높은 점수를 주지 않았나 싶네요. 21 스쿼드가 우승을 했습니다. 축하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팀 자랑 콘테스트를 좀 갖고 와서 더 많은 콘테스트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Keep coming back, coming back for you. You're so hypnotic, no one can top it. They keep coming back, coming back for that style, that big smile. Go on, child, turn up the dial. You know what you gotta do. Get wild. You ain't gotta play it cool.